이게 공식이야. 자, 생각.
안 보여요.
응? 뭐가 안 보여?
여기서 안 보이는데.
이 글씨가? 이거? K는 1에서 N까지 6분의 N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. 이게 공식이야? 그럼 이 문제에서는 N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돼? 이 N 자리에. 그렇지, 7만 들어가면 돼. 7. 따라서 6분의 여기다가 7. 7 플러스 1은 8이죠. 2, 7에 14, 15. 자, 2로 하면 3. 여기는 4. 그러면 또 3, 5, 15. 그래서 7 곱하기 4 곱하기 5. 자, 얘가 5, 4, 20이죠? 2, 7에 14. 140이 된다.